안녕하세요. 하인만입니다. 어, 어린이날이 어, 음, 지났습니다. 어, 어린이날 연휴 동안 또 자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서 음, 나름 또 성장한 모습을 보았을 테고, 또 한편으로는 아, 앞으로 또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도 많이 하는 그런 시간이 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저도 어, 이렇게 어린이날만 되면 음, 어, 또 그동안 또 작년에 아이들이 또 자라온 모습을 또 보고, 또 올해 또 이렇게 다시 또, 어, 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음, 좀 기분이 어, 많이 묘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어느덧 어, 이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린 지가 어림잡아서 한 이제 한 팔, 구 개월 정도 돼가는 것 같고요. 어, 또한 음, 많은 어, 부모님들, 어, 특히 경계선 지능 아동을과 학생을 키우신 부모님들이 참 많이 연락을 어, 하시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는 계속 어, 왜 이렇게 좋은 FIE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하지를 않느냐에 대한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현재 우리나라에 어, 인, 많이 퍼져 있는 그러한 인지치료 방법으로는 어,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아이의 인지적인 기능 향상은 물론이고 학교 학습을 따라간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시스템이다라는 것을 어, 제가 강조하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몇몇 어머님들이나 이렇게 얘기하시다 보면, 그러면 정말 이 에프아이는 음, 효과가 있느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어, 저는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음, FIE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무려 지금 칠십 년 가까운 세월을 이렇게 굳건하게 버틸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 정말, 어, 우리, 어, 부모님들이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나라에서 백 년 가는 기업이 없다라고 합니다. 어, 그만큼 토대가 확실하지 않으면, 어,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기업조차 살아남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정말, 어, 대단한 그룹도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무너져 버리는 세, 어, 나라이기 때문에 얼마나 이런 토대를 확고하게 다진다는 게 중요한지 아마 살면서 계속 보셨을 텐데요. 또 내 아이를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서 보통 스무 살 이전까지 치료를 한다고 보았을 때, 어, 대부분 이제 성인까지 되는 과정을 키운 부모님들을 보면 실제적으로 아이한테 이십 년 가까이 적용할 수 있는 어, 그런 프로그램들 자체를 접한 적이 없거든요. 그렇게 그런 어머니들이 또, 어, 어린 아이들에게, 장애아동을 키우는 부모님들에게 또 얘기를 전해주고 전해주고 그렇게 해왔어도 실질적으로 뭔가, 어, 이십 년, 삼십 년이 돼도 일관되게 이 방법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치료의 가장, 장애아동 치료의 가장 안타까운 현실이고, 아마 지금 특수학교를 가던 뭐 대안학교를 가건 현실적으로 그냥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게 우리나라의, 어, 장애교육의 현실이에요. 특수교육의 현실. 어, 이런 점을 보았을 때 저는 이 에프아이가 그냥 칠십 년을 버틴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 수없이 많은 세월 동안, 어, 제가 가장 많이 듣는 한국에서 그냥 엄마 아빠들이 무심코, 어, 전화로나 찾아와서 하는 얘기들, 어, 그게 정말 효과 있으면 증명해봐라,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저는 정말, 어, 루벤 포이어스타인 박사가, 음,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저조차도 그런 얘기를 들으면 순간 기분이, 어, 상하기도 하고, 아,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참, 어, 고민이, 아, 많이 되는데, 아, 그렇게 많은 그러한 경험들을 루벤 포이어스타인도, 어, 학계나 이런 데서 치료사들이나 그런 전문가 집단들한테 맹공격을 당했지만, 현재로서는 가장 그래도 인지 향상 프로그램 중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어, 확실하게 검증된 프로그램은 에프아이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부모님들이 전화로 물어봅니다. 어, 다들 그렇게 좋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효과가 없었다. 어, 저는 그런 부분은 안타깝게도, 어, 어머님들이 만나고 찾아갔던 곳이 별로 실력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시대가 바뀌었는데 옛날 방식의 프로그램을, 어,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자기가 해봤더니 편하더라 라는 방식으로 치료하는 곳에 그런 원장들을 찾아간 것이 엄마 아빠들의 불행이고 잘못된 선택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 냉정하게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모든 장애아동 키우는 부모님들이 보진 않겠지만 언젠가 그래도 이 프로그램을 본다면 한국에도 이렇게, 어, 에프아이를 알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 저는, 어, FIE 중재자를 교육하는 트레이너로서, 어, 제가 한국에서 교육하는 이상, 어, 제가 교육하는 이상 절대, 어, 섬유처럼, 어, 기교나 기술만, 어, 부리고 엄마 아빠들에게 말장난만 하는 그런 치료사나 중재자는 교육을 안 하겠다라는 게 제 신조고요. 어, 계속 지속적으로 많은 교육을 통해서 더 나은 사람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유튜브를 찍는 목적 또한 부모들에게 정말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는 어, 정말 어, 다른 치료는 관심도 없고요. 그래도 가장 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어, 올바른 사고와 행동인데, 이 사고력은 그냥 생기지 않고 그냥 향상되지도 않는다라는 거. 그렇다면 이것을 치료 분야에서 담당하고 있는 인지치료사들이 좀 더 양심적이라면 자신의 방법이 옳지 않으면 어, 가장 아이를 위한 최선의 방법, 최고의 방법을 배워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켜야 될 것들이 있다. 저는 그것들을 좀 기준으로 알려드리고자 해서 제가 유튜브를 찍는 목적입니다. 어, 저 또한 상당히 어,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다양한 가정들을 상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 나름대로도 하루 이십사 시간이 정말 어, 부족할 정도로 정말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제가 틈틈이 이렇게 시간을 내서 촬영을 하는 목적은 어, 저는 뭐, 어, 다른 무언가를 무엇보다도 아, 이렇게 에프아이라는 게 예전과 다르게 한국에서 정착이 되고 있고, 또한 이 에프아이를 통해서 정말 아이들이 어, 변해가는 그러한 곳이 있다라는 것을 어, 나중에라도 부모님들이 알아두고 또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에프아이를 제대로 배운 치료사들을 찾아갈 수 어, 있어야 된다. 그 길을 저는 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저 많이들 전화 오시고 상담으로 오시지만 어, 뭐 제가 뭐 여러 명인 것도 아니고 저 혼자이기 때문에 제가 현재 감당할 수 있고 수업을 책임질 수 있는 아이들은 정해져 있고 스케줄은 거의 꽉 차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 상황에서는 더 이상 와도 어, 정말 맛집에서는 뭐 한두 시간 기다리면 뭐 얼마든지 음식을 먹고 갈 수 있겠지만 어, 현재 제 센터는 어, 일 년, 이 년을 기다려도 어, 수업 받기가 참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항상 한 학생이 종료되면 또 다른 학생을 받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일 년, 이 년여 가까이 기다려서 최근에 수업을 등록한 어, 부모님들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런 상황에서 굳이 뭐, 뭐 제가 너무 잘한다, 에프아이를 잘하는 거는 맞지만 굳이 어, 사람을 더 모으기 위해서 제가 홍보를 하는 목적은 아니고요. 어, 제, 어, 나름대로 또 제가 이렇게 제 소신대로 에프아이는 좀 한국에서 이렇게 정착이 돼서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계속 부모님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상당히 치료에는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들이 조금이라도 더 정확하게 어, 정보를 수집해서 어, 돈을 낭비하지 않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가장 인지치료에서 가장 효과적인 어, FIE 프로그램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계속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어, 제가 어, 유튜브 상에서 에프아이가 어떻게 어, 중재를 하는지 오픈을 해드릴 수 없는 거는, 이거는 이제 국제 어, 기준에 의해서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본부에서 엄격하게 세부적인 내용을 공개하지 않도록 어, 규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것들을 오픈해 드릴 수는 없어요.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거를 알려드린다고 해서 어, 치료사나 원장들이 뭐 나는 뭐 한 십 년 했으니까 어, 파인만 원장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알 수 있다. 아, 그러니까 해보겠다. 아, 그건 택도 없는 소리고요. 어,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해온 치료 방법으로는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에프아이의 중재 방법은 배울 수가 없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나 치료 조금 해봤으니까 아, 중재 그까짓 거 뭐 내가 좀 해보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어, 제 동영상을 보면서 뭔가 따라할 생각이 있다면 저는 절대 어, 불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따라하는 것은 나중이고요. 가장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지금 던지는 메시지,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정말 어줍잖게 흉내내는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정말 아이의 인지적인 기능과 구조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어, 뇌구조로 바뀌지 않는 이상은 치료사는 절대 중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부모님들도 많이 배우신 분들이 있지만 본인들이 많이 배웠다고 해서 중재를 쉽게 배워서 따라해서 아이의 인지적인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전문적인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 게 맞고요. 어, 지금 많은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아, 더 이상 치료 믿을 수 없다, 대학원 가시고 막 그러는 부모님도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어, 아이, 자신의 아이를 치료하다가 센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 저는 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은 이 아이의 잠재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하나하나씩 엉킨 매듭을 풀어갈 수 있느냐라는 것은 치료가 아니라 중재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것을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어, 어, 부모나 치료사의 의식 수준이 높아야 된다라는 것을 꼭 어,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유튜브에서 특별하게 어, 세부적인 사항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계속 마인드를 좀 더 긍정적인 마인드셋으로 좀 가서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을 좀 다르게 어, 해야 된다라는 게 어, 제가 어, 추구하는 방향이고요. 어, 그런 면에서 음, 저는 어, 정말 이 유튜브를 동영상을 보시고 어, 정말 내 아이에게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다, 그런 분이시라면, 부모님들이시라면 언제든 저는 환영합니다. 하지만 저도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때로는 어, 해드릴 수가 없다라는 점을 어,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요. 어, 전화를 주시고 많이들 지금 물어보시는데 지금 효과를 물어보는 것보다는 지금 먼저 내 아이에게 다시 기회가 왔다라는 것을 곰곰하게 음, 생각해 보시고 이 기회를 놓치면 어, 정말 더 이상 에프아이보다 더 나은 기회는 어, 없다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합니다. 특히 어린 장애 아동들, 특히 경계선 아동을 키우는 부모님들, 어, 그렇게 헛성세월하면서 지금 다니는 치료센터에서 인지치료 받을 때가 아니라는 거 명확하게 아셔야 되고요. 아이의 인지적인 기능을 향상시키는 게 그렇게 어, 하는 치료는 불가능하다. 어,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어, 그 부분을 좀 아셨으면 하고요. 치료사들은 어, 정말 내가 하고 있는 거 내려놔야 되는데 좀 빨리 내려놓고 다시 처음부터 배워서 어, 아직도 뭐 창창하게 어, 사오십 년 일할 수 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어, 안 되는 걸 붙잡고 부모들에게 그렇게 어, 매달리고 부모한테 꼭 해줄 수 있다라고 어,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을 자꾸 얘기하는지 저는 좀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제가 이렇게 어, 유튜브에서 참 치료사들이 어, 참 곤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은 어, 이제는 골물대로 고맙다라는 거예요. 어, 정말 당신이 치료사라면, 양심 있는 치료사라면 이제는 내 아이, 나를 찾아오는 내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이제는 배워야 할 때이지 편하게 아무렇게나 치료할 때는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치료는 어, 현실적으로는 너무나 아이에게 맞지 않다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저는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깨닫고 제 유튜브를 계속 보시는 것 같고요. 어떤 어, 치료사는 아, 뭐 나도 저 정도는 하는데 뭐 하고 뭐 조그맣게 센터 차려서 강남에서 뭐 언어 치료하시고 뭐 하시고 하는 분들, 놀이치료 한다고 하고 뭐 자폐 아동들 한다고 유튜브 열심히 찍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어, 항상 그분들도 막히는 것은 사고가 갖춰지지 않는 이상은 어떠한 변화도 만들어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갈 때까지 가보고 벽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저는 이미 벽이 어디에 있을 걸 알기 때문에 그 벽을 하나하나씩 아이가 스스로 넘어뜨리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저는 찾고 있는 겁니다. 음, FIE 그냥 칠십 년을 버틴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거고요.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어, 이십 년도, 십 년도 어, 버틴 프로그램이 없다라는 것을 곰곰이 엄마나 치료사들은 생각해 보시고요. 어, 이제는 정말 어, 전 세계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에프아이의 이 중재 효과가 도대체 뭐냐, 왜 인간을 통해서 아이가 변하는지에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어, 시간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한국에서 에프아이를 하고 있는 이상은 어, 저는 제가 어, 가고 있는 그 원칙을 많은 에프아이를 배운 선생님들이 따라와 줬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뭐 저는 따라오지 않는 선생님들을 굳이 중재자라고 보진 않습니다. 아, 그분들은 에프아이를 배웠다고 나를 중재자라고 칭할지 몰라도 어, 제가 트레이너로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서 나쁜 행동을 하는, 원칙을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치료사들은 저는 그 중재가 아니다, 그냥 치료 기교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치료사로서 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요. 하지만 어, 자기가 능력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항상 원칙을 지켰을 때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가장 뜨거운 감자는 학교에서 지금 계속 쏟아져 나오는 경계선 지능 아동들, 학생들이에요. 중고등학생들. 이 친구들이 학교 적응이 어려워서 자꾸 학교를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디에서도 지금 이것을 어, 케어해 줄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거. 아, 이거는 분명히 학교 선생님들도 문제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이것저것 그런 아이들한테 해준다고 투입되는 강사들 자체도 제대로 지금 인지나 사고력이 뭔지를 모르고 그냥 뭔가 그럴듯하게 보기, 보여주는 그러한 놀이 중심의 공부로 끝나버린다. 그거는 아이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런 점에서 정말 가장 먼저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곳이 이 경계선 지능 집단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치료센터에서는 전부 다 이 애들을 데리고 돈을 벌고 있어요. 아이를 낫게 해주는 게 아니라 돈을 벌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말도 안 되는 허접한 워크북이나 자신들이 뭐 복사해서 쓰는 걸 가지고 교육을 시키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짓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석박사학위 나오고 대학원 나왔다고 하는 그러한 치료사들이 어쩜 그렇게 눈에 봐도 그게 이렇게 효과가 없다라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엄마들에게 치료라는 것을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지만, 참 세상이 무서운 게요. 그런 치료센터에서 일, 이 년만 있으면 그렇게 당연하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정말 싫고요. 그래가지고 무슨 치료냐라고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정말 그런 곳에서 막 십 년 가까이 일하다 나온 치료사들은요, 이미 머릿속에서는요, 그냥 고정된 방식으로 편하게 치료하는데 그냥 습관화되어 있는 행동들이 나옵니다. 말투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배제하기 위해서 개인 코칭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저한테서 제 밑에서 제대로 배운 중재자를 키우는 게 목적이고요. 어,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쌓아가다 보면 분명히 어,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거의 한 백 개가 넘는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전하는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아이의 인지적인 구조를 먼저 변화시켜서 인지기능을 향상시켜서 학습 전략을 갖출 수 있게 해야지 아이도 성인이 되어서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해줄 수 있는 곳이 한국에 어디 있느냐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 중고등학생들, 지금 경계선 지능인데 중고등학생들 학교에서 죽어라고 암기로 버티고 있어요. 머리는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이 현실 벗어나고 싶다면 파인만 센터로 오시고요. 아직도 믿지 못하겠다면 제 유튜브 백 개를 보십시오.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가능합니다. 그거 또 믿지 못하시면 일 년을 보시고 이 년을 보시고 삼 년을 보십시오. 그래서 내가 깨우치면 분명히 그때서야 아, 그거였는데 아마 후회하실 거라고. 그때는 이미 늦다는 것을 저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는 어, 에프아이만큼은 제가 지금까지 배워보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찾아봤지만 이만한 것이 없었다라는 거. 그거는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 미국과 유럽이 해마다 몇천 명, 몇만 명의 중재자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현실에 우리 한국에서는 아직도 인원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에프아이가 아닌 인지치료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돈 아끼십시오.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입니다. 에프아이를 안 할 거라면 차라리 그 돈을 성인이 될 때까지 저축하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왜냐? 성인 때 아이한테 필요한 돈이 더 많아질 테니까요. 어, 저는 어, 메시지 가능하다라는 거 믿지 못한다면 결국은 불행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 아, 믿으신다 그러면 정말 믿음으로 오셔야지 의심만과 불안으로 걱정으로 저를 찾아오지 마세요. 저는 그런 부모님들은 반기지 않습니다. 아, 감사합니다.